네, 현지 시각 밤 열 시 삼십육 분입니다. 조금 일찍 도착했는데요. 어, 제가 바로 비행하는 건 아니지만 그 다음 비행을 멕시코로 내려가는, 신시내티에서 내려가는 비행을 제가 하기 때문에 그걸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오전에 할 비행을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 신시내티에서 멕시코까지 쭉 내려가는 일정이 되겠고요. 새벽 여섯 시 십팔 분에 출발해가지고 오후, 아니, 아침이죠. 아홉 시 삼십 분 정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뭐 전반적인 날씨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위쪽에 날씨가 좀 안, 지금 안 좋은데 신시내티에서 과달라하라까지는 날씨가 좋을 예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드디어 멕시코 과달라하라에 무사히 도착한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이제 멕시코 과달라하라 편을 이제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제부터는 그냥 가까운 아무 작은 멕시코 마을에 가가지고 이런 식사나 하고 그리고 이렇게 주변에 돌아다니는 그런 영상을 촬영할 예정입니다. 정말 날 것 그대로의 그 멕시코 그리고 그 도시 그런 전경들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보려고 하고요. 앞으로 가볍게 layover가 있을 때는 꼭 되게 유명한 유적지가 아니라도 공항 근처에 시간이 뭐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가까운 데 가서 그냥 가볍게 밥도 먹고 뭐 커피 한잔하고 주변 현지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런 영상도 한번 찍어보는 어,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사실 일반적인 여행을 한다면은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을 한꺼번에 보려고 노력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뭐 시간 촉박하진 않거든요. 호텔도 공짜고 어, 특별하게 뭐 비행기 편을 뭐 돈 내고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먹는 거나 이동 수단 같은 정도만 돈을 내면 되기 때문에 아주 가볍게 근처에 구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네, 뭐 부담 없이 그렇게 다녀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과달라하라 시골편 한번 가보시죠.
혼나 베티스 찾아가지고 왔는데요. 뭐 맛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찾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한번 들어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맛있어 보이는 음식점에 왔습니다. 다시 볼게요. 아, ¿cuánto, cuánto cuesta?
En esos son ciento veinte.
Ciento veinte.
veinte.
아, ciento veinte.
Ajá.
아, 숫자는 좀 어느 정도 알 것 같은데 그냥, 그냥은 좀 힘드네요. 그냥 또띠아하고 빵 안 하고 또띠아랑 고기하고 그냥 걸 먹겠습니다. 그리고 내 사랑 제로 콜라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름 평이 괜찮아가지고 이래 왔는데 거의 뭐 빈민가 수준인데요. 좀 이따가 주변에 한번 돌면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달라하라 시내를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변두리에 그냥 아무데나 왔는데 아, 그냥 뭐 정신없네요. 사람은 별로 없는데 상당히 정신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집들이 뭐 다 무너져가네. 뒤쪽에 조금만 가도 이렇게 다 쓰러져간 집들이 엄청 많습니다. 한번 구석구석 가보죠. 골목 탐방을 한번 구석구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다 무너져간 집도 하나 있고, 별로 큰 도로도 아닌데 좀만 그 거리 나가면은 차가 엄청 막히면서 길 건너기도 힘들 정도로, 그리고 신호등도 거의 없어요. 이게 다 무너져가는 집을 판다고 하는데 혹시 관심 있으면은 사시면 되겠네요, 이거. 아, 근데 약간 외곽에 나오니까 팬데믹 이후로 엄청나게 망한 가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관광지가 아닌 다른 곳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걸어 나왔는데 사실 뭐 볼 건 되게 없네요. 한 바퀴 쭉 돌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허허벌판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과달라하라 시골 마을의 여행기를 마치며 마지막 멘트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정말 후졌고요. 그리고 가격도 뭐 그렇게 싼 것 같진 않아요. 뭐 싼 건 싼데 다 싼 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동양인이 없어가지고 다들 뭐 신기하게 쳐다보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만약에 저녁에 온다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다들 좀 표정이 좀, 좀 오묘합니다. 예.